드디어 왔네. 으, 으. 기다리다 잠들 뻔했잖아. <laughs> 역시 내 점성술이 틀릴 리가 없지. 이봐, 너 따라와.
음, 혹시 집집마다 돌아다니는 점쟁이 같은 거야?
미안하지만 필요 없어. 너 이 세계 사람 아니지? 아, 귀찮아. 그럼 내가 차근차근 설명해 줄게. 내 이름은 아스트로지스트 모나 메기스토스. 이름을 잘못 기억하는 건 실례니까 평소엔 나를 모나라고 부르는 걸 허락할게. 난 점성술사야. 마침 스승님 대신 몬드성에 가서 상자 하나를 가져오려던 참이었어. 이건 스승님이 오십 년 전 친구와 한 약속이거든? 하지만 이제 나이가 들어 거동이 불편해서 내가 가져올 수밖에 없어. 스승님한테 물려받은 지식은 계속 계승되어야 해. 그녀를 만나러 갈 때 내 제자를 데려간다면 내가 훨씬 우세하다는 거 아니겠어? 너는 몬드의 영웅이기도 하고 나와 어울릴 만한 신분이니까. 지금부터 연습해야지. 안 그럼 몬드에서 탄로나고 말 거야. 아!
엄청 우렁찬 소리가 들린 것 같은데?
아, 참. 요 며칠 밥도 못 먹었겠구나. 그도 그럴 것이.
으, 아, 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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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용히 해. 그런 거 아니니까 신경 쓰지 마. 아하, 아, 생각해보니 이번 일은 제자의 공이 컸던 것 같아. 이 돈으로 제자한테 맛있는 거나 사줄까나? 물론이지. 난 관대하니까. 대신 음식을 낭비하는 건 나쁜 거니까 먹을 만큼만 시켜.
저희 단골 손님들이 밥과 함께 곁들이시면?
그, 그걸 다 우, 우리 셋, 아니 두 명 반인데? 너무 많아.
흠, 페이몬은 그렇게 세는 거 아니야. 그리고 내가 먹고 싶은 건 아직 주문도 안 했다고. 탕수어, 절은 고추치킨, 그리고 진주비치 백옥탕.
알겠습니다. 그럼 이쪽 손님은 뭘 더 주문하시겠어요?
그, 그나저나 지금까지 주문한 거 말이야. 다 합해서 얼마야?
음, 이만 모라쯤 되는 것 같네요.
그럼 어, 나, 난 소면 한 그릇만 줘.
알겠습니다. 소면 한 그릇 맞으시죠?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바로 요리해드릴게요.
사실 밥 먹을 때부터 궁금했던 건데, 음, 돈이 별로 없어서 그런가?
다 들리거든? 내가 한통 내겠다고 했는데 그깟 모라 때문에 그랬을 리가 없잖아. 점성술사는 별들을 연구하는 데 전념해야 해. 만약 마음이 세속적인 것에 방해를 받으면 판단력이 흐려지지. 특히 모라로 생리적 욕구를 과도하게 충족시키는 건 저속하고 어, 또 위험한 거야. 휴, 가장 기본적인 점성술이라고 해도 한눈에 보이는 건 아닌가 보네. 됐어. 조금 이따가 자세히 설명해 줄게. 그녀가 벌써 왔어.
아, 명예기사 오빠, 그리고 페이몬, 돌아왔구나.
이 아이가 바로 위대한 학식을 계승받은 수제자야.
수제자?
그래, 내가 바로 별바다의 비밀을 꿰뚫는 그 점성술사야. 너도 내가 올 줄 알고 있었지?
별바다? 별바다가 뭐야? 거기에도 물고기가 있어?
물고기? 모르는 척하지 마. 설마 내 도전이 두려운 거야?
언니야말로 무슨 말을 하는 거야? 하나도 못 알아듣겠어.
하지만 내 점성술이 틀릴 리 없는걸? 음, 그럼 혹시 모르니 물어볼게. 너희 엄마 이름이 앨리스 맞지?
맞아. 아, 언니는 엄마의 친구구나. 하지만 엄마는 지금 엄청 먼 곳에 있어.
그건 나도 알아. 점성의 결과로 알아냈어. 하지만 그녀가 떠나기 전에 너에게 오컬트적 지식을 남겨주지 않았어? 이번 일은 정말 고마워. 아, 그리고 전에 했던 약속은 아직 지키지 못할 것 같아. 미안해. 점성술에 필요한 도구도 없고 새로운 지식도 없어서 네 운명을 제대로 보려면 시간이지만 준비가 되면 제일 먼저 네 점부터 봐줄게. 약속해. 어, 좀 막막하긴 하지만 노력해볼게. 너희의 모든 모험이 순조롭길. 나도 앞으로의 일을 생각해봐야겠어.
모나는 점성술로 돈을 안 벌면 어쩌라는 거지? 하, 가끔 모나한테 와보는 게 좋을 것 같아. 방 안에